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그들은 싯딤 나무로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이는 오 규빗, 너비도 오 규빗이 되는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삼 규빗이었습니다. 네 모서리에 각각 뿔을 만들어 뿔과 제단이 한 덩어리가 되게 하고 제단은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재 비우는 통, 부삽, 피 뿌리는 대접, 고기 포크와 불판 등 제단에 쓰이는 모든 기구들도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제단을 위해 청동으로 된 그물판을 만들어 제단 높이의 이분의 일쯤 올라오도록 제단 밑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청동 그물판의 네 모퉁이에 장대를 끼울 청동 고리를 부어 만들고 싯딤나무로 장대도 만들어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제단 양쪽에 장대를 고리 네 개에 끼워 운반할 수 있도록 했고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청동으로 대야와 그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회막문에 모인 여자들의 거울을 녹여 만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뜰을 만들었습니다. 남쪽은 길이가 백 규빗으로 고운 베실로 만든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또 기둥이 이십 개, 청동 받침대가 이십 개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북쪽도 역시 길이가 백 규빗으로 기둥이 스무 개, 청동 받침대가 스무 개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쪽은 폭이 오십 규빗으로 휘장이 걸렸고 기둥이 열 개, 받침대가 열 개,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의 폭 역시 오십 규빗이었습니다. 뜰 오른쪽에는 길이 십오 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기둥 세 개와 받침대 세 개가 세워졌습니다. 뜰 문 왼쪽에도 길이 십오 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그와 함께 기둥 세 개와 받침대 세 개가 세워졌습니다. 뜰을 둘러싼 모든 휘장은 고운 베실로 만들었고 기둥 받침대는 청동으로 만들었으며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었고 기둥의 머리는 은을 씌운 것이었습니다. 뜰의 모든 기둥에는 은 가름대가 꽂혔습니다. 뜰 문이 되는 휘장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을 수놓아 짠 것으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고 높이는 뜰 주위에 둘러걸린 휘장과 마찬가지로 오 규빗이었으며 거기에는 기둥 네 개와 청동 받침대 네 개가 세워졌습니다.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기둥 머리는 은으로 씌운 것이었습니다. 성막과 주변 뜰의 말뚝은 모두 청동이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성막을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갈 언약궤, 진설병상, 등잔대, 분향제단을 순금과 금으로 제작한 후 이어지는 과정에서 성막들과 그 안에 있는 번제단과 대야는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과 삼십 장에 나오는 명령에 따라 번제단과 대야, 성막들이 제작되었습니다. 번제단은 싯딤나무로 만들어지고 청동으로 씌워졌으며 내부에는 청동 그물판이 설치되고 운반을 위한 청동 고리와 장대가 부착되었습니다. 또한 번제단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구도 청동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대야와 받침대는 회막 문 앞에 모여있던 여성들의 청동 거울을 녹여 제작되었습니다. 성막들은 청동 기둥과 청동 받침대로 세워졌으며 남북쪽은 약 사십오 미터, 동서쪽은 약 이십이 점 오 미터 크기로 이루어졌습니다. 뜰을 둘러싼 휘장은 고운 베실로 만들어졌으며 입구 휘장은 청색, 자주색, 홍색 실로 수놓아 제작되었습니다. 성막들과 그 안의 말뚝도 모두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대로 이루어졌으며 번제단과 대야, 성막뜰의 제작을 통해 성막이 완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지성소와 성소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성막들에서 번제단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며 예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등의 제물을 번제단에서 태워 하나님께 드리며 속죄를 받고 헌신하며 감사와 서원을 표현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자원하여 드리는 삶을 살도록 인도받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죄를 속죄하거나 감사와 서원을 위해 번제단에서 제물을 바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성막이 필요 없는 것과 같이 번제단 역시 더 이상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막이 지녔던 모든 목적과 기능을 완전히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있는 그 자리에서 언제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기도하며 속죄와 감사와 서원과 헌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당신이 드리는 개인 예배와 교회에서의 공예배를 점검해 보십시오. 예배를 드리는 태도와 마음의 상태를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십시오. 말씀대로 기도하기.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팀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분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